그런데 여기에 이것이나마 기록한 목적은 여러분으로 하여금 예수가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고 또 그렇게 믿어서 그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이지요. 그런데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행적과 가르치심 그리고 말씀을 기록한 성경이기 때문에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목적, 즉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셨던 공생애 기간 동안의 행적과 가르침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과연 무슨 일을 하셨는가 라고 하는 것을 지금 요한복음 20장 31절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중에서 오늘은 믿게 하고 라고 하는 이 말씀에 주목하고자 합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믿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서 사역을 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사역을 하셨는데, 근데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믿게 하셨다라고 우리가 한 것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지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믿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스스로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믿게 해 주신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다라고 하는 말 속에는 그 밑바탕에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바탕에 깔고 우리 믿음을 고백해야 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은 능동태이기에 앞서서 수동태가 먼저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을 가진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우리를 믿게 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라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 관점에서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하신 여러 가지 사역들, 또 가르치심, 또 여러 가지 이적과 표적, 기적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행동하시고 왜 그렇게 또 기적을 베푸셨으며 또 왜 그렇게 제자들을 가르치셨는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이 틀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믿게 하시고자 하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행동하셨구나 라고 하는 관점에서 예수님의 공생애를 바라보면 예수님께서 그 행동을 하신 이유, 그 말씀을 하신 이유가 좀 더 명확하게 보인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하나하나의 행동을 하실 때, 또 한 말씀 한 말씀 하실 때 예수님은 주의 깊게 제자들의 믿음을 키워주시고 또 제자들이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것을 교정해 주시고 수정해 주셔서 올바른 믿음으로 성장해 가도록 예수님께서는 이끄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예수님의 여러 가지 행적과 가르침을 살펴보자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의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이제 갈릴리 가나 지방에 가셨을 때 왕의 신하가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그 왕은 이제 헤롯 안디바이겠지요. 갈릴리 지방을 다스리는. 근데 그 왕의 신하가 가버나움에서 예수님께로 나아옵니다. 나아오는 목적은 자기 아들이 병에 걸렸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나 지방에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또 예수님의 그 행적을 또 익히 들었기 때문에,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의지해서 자기 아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치유를 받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그 왕의 신하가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뜻밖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 왕의 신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너희는 도무지 이적과 표적을 행하지 않으면 믿으려 하지 않는구나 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을 지금 믿고 예수님을 의지해서 자기 아들을 고치고자 하는 왕의 신하에게 예수님께서 지금 뭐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너희들이 믿음이 없구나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신 것이죠. 왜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 왕의 신하가 예수님을 믿고 찾아왔는데 그 예수님께서는 그 왕의 신하에게 믿음이 없구나 라는 요지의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그 왕의 신하가 가지고 있었던 예수님을 의지하고자 하는 믿음은 좋은데 그 믿음이 오류가 있었기 때문에, 그 믿음이 잘못된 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바로 잡아주시고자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을 하신 거라고 하는 거죠.
즉 그 왕의 신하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것이 아니라 병을 치유해주는 여러 치료자 중에 한 분으로만 알고 예수님께 나온 것이라고 한 것입니다. 부분적인 예수님이 병을 치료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은 왕의 신하가 가졌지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예수님께 나왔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왕의 신하의 믿음을 바로 잡아주시기 위해서 믿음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가 올바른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그 아들을 말씀으로만 치유하십니다. 그 왕의 신하는 예수님에게 가버나움으로 가주십시오라고 요청을 하죠. 아들이 이제 아파서 올 수가 없으니까 예수님이 가셔서 자기 아들을 치유해 주기를 원하시지만 예수님은 가시지 않고 가나에서 가버나움으로 가시지 않고 말씀으로만 치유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왕의 신하는 그것을 믿고 가버나움으로 가는 중에 자기 아들이 치료되었다라는 그런 소식을 듣고 아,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그리스도이시구나 라고 해서 그 가족이 전부 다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왕의 신하 아들이 치유받는 사건 속에 나와 있지요. 이 사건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 왕의 신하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교정해 주시고 바로잡아 주셔서 올바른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그 왕의 신하뿐만 아니라 그 가족이 전부 다 믿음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또 베데스다 연못가에 있는 38년 된 병자를 치유해 준 사건을 여러분 다 잘 알고 계시죠? 근데 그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치료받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그 38년 된 그 병자는 예수님을 알지도 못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그 사람은 그 베데스다 연못에 물이 동할 때, 물이 움직일 때 자기가 빨리 내려가서 연못에 몸을 담그면 자기가 치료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미신적인 생각을 가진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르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38년 된 병자에게 가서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으라 라고 말씀하심으로 그 병자를 치료해 주십니다.
그때까지도 그 베데스다 연못가에 있었던 38년 된 병자는 예수님이 누구인지 모르고 있었죠. 어떤 그 사람이 믿음이 있어서 치유해 준 것이 아니라 아예 믿음 자체가 없는 사람을 예수님께서는 치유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베데스다 연못가의 그 38년 된 병자를 그러면 왜 치료해 주셨겠습니까? 그것은 그 병자에게 믿음의 여정을 시작하게 하시기 위해서 치유를 해 주신 것이죠. 여기에서도 우리는 예수님께서 그 병자를 치유해 주신 목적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에게 믿음이 전혀 없었던 그에게 지금 믿음을 선물로 주고 그 병자가 예수님을 믿게 하시기 위해서 치유를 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외에도 예수님께서 행하신 여러 행적들을 보면 그 목적하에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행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베드로를 생각해 보십시오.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는 모습을 보고 너무 놀라고 또 역시 우리 주님께서 저런 이적을 행하시는 분이구나 라고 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그 갈릴리 호수로 풍덩 뛰어들어서 자기도 걸어서 예수님께로 막 가다가 그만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풍랑을 바라보고 두려움이 들어서 물에 빠지지 않습니까? 하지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이렇게 구해주시고 그 베드로가 가지고 있었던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해서 의심하는 마음 때문에 물속에 빠지게 되는 그 상황을 예수님께서는 사용하셔서 베드로의 잘못된 믿음, 세상과 환경을 바라보면 믿음이 꺾인다라고 하는 것, 약해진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실제 삶 속에서 가르쳐 주신 것이죠. 이런 것들은 너무너무 많습니다. 12해를 혈루병으로 앓은 여인에게 또 내 믿음으로 네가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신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자기가 만지면 나는 치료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간절한 믿음을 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또 우리에게도, 성경을 읽는 우리에게도 알려주시기 위해서, 믿음이 칭찬할 것이 있으면 그것을 제자들에게 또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면서 믿음은 이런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이죠. 예수님은 이처럼 믿음이 어떤 것인지를 실제 삶의 모습을 통해서, 행동을 통해서 시청각 교육을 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아무리 찾아보십시오. 믿음이 이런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개념을 가지고 어떤 추상적 관념을 가지고 논리적으로 정의해 가지 않으십니다. 믿음은 이런 것이다 라고 말씀으로 가르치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믿음은 이런 것이다 라고 하면서 직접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삶을 통해서, 사건을 통해서, 기적을 통해서 가르쳐 나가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왜 예수님은 산상수훈처럼 하나하나 어떤 고결하고 어떤 아름다운 그런 말씀을 통해서 믿음을 설명하지 않으시고 왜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행적을 통해서 믿음을 제자들이 깨달아가도록 왜 가르치셨겠습니까? 그것은 믿음을 우리가 삶 속에서 살아내야지만이 그것이 진정한 믿음이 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믿음이 그저 머릿속에만 있다고 해서 그것이 완성이 되는 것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온전한 믿음을 살기 위해서는, 온전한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그것을 삶으로 살아내지 않으면은 그것은 정말 헛개비에 불과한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다양한 삶 속에서 제자들이 스스로 그 믿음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또 제자들이 그것을 삶 속에서 그것을 살아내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믿음이 온전히 되기를 예수님께서 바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관점에서 예수님의 여러 가지 행적들, 가르치심, 그리고 기적, 이적 등을 살펴보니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믿음을 키워주시기 위해서, 제자들이 믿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행동하셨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지요. 이 외에도 복음서에 나오는 여러 가지 사건들, 그리고 여러 가지 삶의 모습들, 또 제자들의 실수하는 모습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 관점에서 바라보면 아, 예수님께서 정말 간절히 제자들이 믿음을 갖기를, 믿게 하기를 예수님께서 애를 쓰셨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 38년 된 병자가 믿음이 전혀 없었는데 그에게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치유해 주시고, 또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왕의 신하의 그 믿음을 고쳐주시기 위해서, 바로잡아 주시기 위해서 또 아들을 치유해 주시고, 또 베드로가 환경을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보면서 두려움을 가짐으로써 믿음이 흐트러졌을 때 그를 바로잡아 주시기 위해서 물 위를 걸어오시고 등등등, 복음서에는 오늘 하루 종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믿음을 키워주시기 위해서 행했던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모두에 말씀드렸듯이 믿음은 능동태이기에 앞서서 수동태가 먼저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믿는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기에 앞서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키워주셨다. 우리를 믿게 하셨다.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면 믿음은 우리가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그 예수님께 맡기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의 전 존재를, 우리의 모든 생각을 예수님께 맡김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 전체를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우리를 맡기는 것이 진정한 믿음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이 능동적이라기보다는 수동적인 것이 먼저라고 하는 것은 출애굽기 12장에 보면은 17장 12절에 보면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출애굽기 17장 내용은 무슨 내용이냐면 이스라엘이 출애굽하고 나서 광야 여정을 거치는 과정에서 이제 아말렉이라고 하는 외적의 침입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쟁이 벌어지지요. 그런데 이제 그 전쟁을 이기기 위해서 이제 여호수아가 군사령관이 되어서 아말렉과 싸웁니다. 이제 모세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당시 모세는 몇 살입니까? 이제 80세에 떨기나무에서 부름을 받은 모세는 당시 전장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그런 지도자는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도로 후원을 합니다. 그래서 언덕 위에 올라가서 손을 들고, 지팡이를 들고, 두 손을 들고 이제 이스라엘이 아말렉과 싸워 이길 수 있도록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양손을 들고 기도할 때는 이스라엘이 아말렉을 막 밀어붙여서 승세를 잡고, 또 이제 사람이 한번 손 들고 오래 있어 보십시오. 팔이 아프지 않습니까? 그러면 힘이 빠져서 팔을 내리게 되죠. 그래서 모세가 손이 내려가면 이제 아말렉이 힘을 얻어서 또 이스라엘이 태세가 짙어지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와 함께 갔던 그 언덕으로 올라갔던 아론과 홀이 모세의 왼쪽 팔, 오른쪽 팔을 딱 받쳐주죠. 그리고 손을 내리지 않고 계속해서 이제 전쟁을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계속해서 이스라엘이 아말렉을 밀어붙여서 전쟁을 승리로 이끌지요. 그런데 거기에 보면은 이제 12절에 보면은 이런 내용이 이렇게 서술이 됩니다. 모세의 손이 아론과 홀에 의하여 양쪽에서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라고 이렇게 출애굽기 17장 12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 말씀이 믿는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이 말씀 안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즉, 이 말씀을 직역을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 직역을 하면 모세의 손이 홀과 아론의 도움에 의해서 계속해서 지탱되어 내려가지 않았다, 이런 뜻입니다. 능동태입니까? 수동태입니까? 수동태이죠. 손이 지탱되어 내려가지 않았다. 그러니까 모세가 능동적으로 손을 계속해서 지탱했다가 아니라 홀과 아론에 의해서 모세의 손이 내려가지 않도록 지탱되었다라고 하는 단어가 쓰였죠. 그것이 이제 아만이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인데, 그 아만이라는 단어에서 에무나라고 하는 믿음이라는 단어가 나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지탱시켜 주신다, 그런 뜻이죠. 아만이라는 단어는 지탱하다라는 뜻이 아니라 지탱하게 해 주신다라는 뜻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아만이라는 단어에서 믿음이라는 단어가 나왔다라고 하는 것이요. 에무나라고 하는. 근데 그 어원을 보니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능동적으로 자기가 믿는 것이 아니라 아론과 홀이 모세의 팔을 지탱시켜 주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믿도록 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숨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고백을 할 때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에 앞서 어떤 고백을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십시오. 우리의 믿음을 온전케 하여 주십시오.
라고 고백을 먼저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탱해 주십시오. 우리의 믿음이 꺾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저희를 보호해 주십시오 라고 우리가 믿음을 고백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진정한 믿음이 생성되는, 그리고 온전한 믿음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기도가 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시각으로 우리가 믿음을 고백을 할 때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정말 엄청난 은혜를 우리가 받을 수 있지요. 왜 그렇습니까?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믿음을 키워주시기 위해서, 제자들을 믿게 하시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기적과 이적과 행적과 말씀과 가르침을 제자들에게 행해 주셨지요. 그와 똑같은, 그와 동일한 예수님의 손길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긴다라는 진정한 믿음의 고백을 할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진리로, 생명으로, 그리고 선한 길로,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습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 속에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 전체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해 가신다라고 하는 그런 신념, 믿음이 밑바탕에 깔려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은혜로운 말씀입니까? 우리는 예수님께 믿는다라는 고백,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긴다는 고백을 했을 뿐인데, 우리는 그저 믿을 뿐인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삶 전체를 인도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천국 백성을 만드셔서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그런 엄청난 결과를 우리가 맞게 되는 것이죠. 그때가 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때임을 또 우리가 믿습니다. 그때를 또 소망하고 오늘 이 시간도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호하심 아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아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아래 우리가 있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에게 어떤 일이 있더라도 우리는 낙망할 필요가 없는 것이고, 또 우리에게 어떤 좋은 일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예수님께 감사함으로 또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그 믿음을 통해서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죠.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시고 또한 우리가 믿음을 지켜 나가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우리를 인도하심을 저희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정말 하나님께 주신 그 믿음을 온전한 믿음으로 성장시켜 나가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삶 모두를 다 맡겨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에서도 우리 몸 가운데에서도 성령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